조국혁신당 성비위 파문이 일파만파 커지는 가운데 당 내부에서도 분노가 표출했습니다. 8일 유수연 조국혁신당 언론미디어 홍보실 메시지팀 과장은 SNS에 조국혁신당 내 성비위 사건에 대해 분노와 참담함을 금할 수 없다며 조국혁신당 의원님들 정신 차리십시오라고 일갈했습니다. 또 강미정 대변인의 고백을 듣고 그동안 제 책임을 다하느라 책임을 넘는 행동을 하지 못한 것이 부끄러웠다며 가장 부끄러웠던 것은 바로 우리 당 의원들의 모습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이어 성비위 파문을 수습하기 위한 참담한 간담회에도 12명의 의원이 모두 모이지 않았다는 것에 가장 크게 분노했다면서 그 이름만으로 조국혁신당을 연상시키는 분들께서 어찌 당의 일에는 매번 무관심할 수 있나 라고 비판했습니다. 그러면서 유 과장은 조국혁신당 의원님들 정말 정신 안 차리십니까? 라며 초선 비례라는 여의도 풍자처럼 정말 자신들이 뭐라도 된 것처럼 착각하십니까? 라고 힐난했습니다. 아울러 밖에서 조국혁신당은 망했다고 하지만 당직자들은 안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모든 책임을 다하고 있다면서 조국혁신당 12명의 의원들께서도 제발 본연의 책임을 다하라고 덧붙였습니다. 앞서 지난 4일 강미정 조국혁신당 전 대변인은 기자회견을 통해 당이 성추행 피해자들의 절규를 외면했다고 폭로하며 탈당을 선언했습니다. 이후 파문이 확산하자 7일 조국혁신당 지도부는 전원 사퇴했습니다.